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막 이렇게 말을 합니다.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하는 말을 입을 받아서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아까 이야기했죠. 예수님 초림부터 재림까지 하나님 믿는 자녀들을 핍박할 그 권세를 받았어요. 누구한테? 사탄한테. 그래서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래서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졌다 이겼다? 그렇죠. 이기게 됐어요. 짐승이. 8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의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있다. 그 짐승에게 뭐한다? 사단에게 속하지. 누구든지 그래서 귓구녕이 있으면 들어라. 사로잡힐 것이요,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세기 성도 입장에서 가보면 사탄이 누구한테? 한 짐승한테 엄청난 능력을 주고 교회를 핍박할 힘을 줬어요. 로마 황제죠. 예, 딱 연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로마 황제에게 힘을 주고 엄청나게 주님의 교회들을 핍박을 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11절 이하로 보면 그 이 제사장들이 누구를 숭배하게 한다? 예, 각 신전의 위치를 해가지고 사람들로 하여금 로마 황제 신상하게 절을 하게 하고 로마 황제에게 속하게 하는 작업들을 쭉 하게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15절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이랬어요. 예, 우리도 여러분 이런 것들이 많았죠. 예전에 어렸을 때 보면 어디에 가는데 뭔 그 조각상이 있는데 거기서 막 피눈물이 뚝뚝 떨어졌더라 막 이런 이야기도 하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막 와, 로마 황제 막 그 신상에서 돌에서 막 말이 나왔다 막 이래가지고 막 거의 신이 되는 거 있잖아요. 그 일들의 그 이미지를 거기다 똑같이 쓰는 거야. 그래서 야, 로마 황제가 진짜 우리의 신이다. 그래서 모두 다 절해야 된다. 그런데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사람이 몇 명이든 다 죽여버려라. 이렇게 되는 거죠. 16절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들이나 종들에게 그 이마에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이건 예수님이 당신의 자녀들 옛날에 에스겔 때 이렇게 목으로 이렇게 이마에 인쳤잖아요. 이걸 지금 따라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 수는 뭐다? 예. 자, 매매를 못하게 한다고 했어요. 매매. 그러니까 기본적인 경제 활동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이 짐승의 표를 받게 하는데 이 짐승의 표를 받는다는 건 뜻이 뭐냐면 나는 로마 황제에 속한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늘 로마 황제를 신으로 받들고 로마 황제가 명령하는 것에 순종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자들이 받는 게 짐승의 표라고요. 예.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아니라 로마 황제에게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그 수가 666이라 그랬는데 가장 그 기독교에 대해서 핍박을 심하게 했던 황제가 바로 네로입니다. 근데 네로가 정확하게 하면 네로 카르사예요. 그래서 헬라어 이 이름을 정확하게 그 알파벳의 숫자가 다 부여되어 있거든요. 우리 미얀마도 마찬가지인가? 미얀마는 아니구나. 히브리어나 헬라어를 보면 이렇게 알렙 1, 베트 2 이렇게 있거든요. 10, 100 막 이런 게 있는데 그 네로 카르사의 그 헬라어 이름을 게마트리아 계산법으로 딱 해보니까 666이 정확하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건 대놓고 로마 황제를 뜻하는 거야. 그러니까 1세기 성도들이 이렇게 딱 들어갔을 때 그렇지. 로마 황제에게 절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믿기로 한다면 매매가 제한이 돼. 경제활동이 제한이 돼. 뭐 할 수가 없어. 공직자, 막 공무원이 되기도 아예 이게 있을 수도 없는 일이야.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 총명한 막 이렇게 잔이 막 이렇게 여기 지혜가 여기 있으니 숫자를 계산해 보니까 네로 황제가 딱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는 거야. 메시지가 뭐냐면 사단은 여전히 뒤에 있지만 자기의 그런 잔당들을 세워가지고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격파를 해버리고 사단의 소속이 되게 하게끔 반드시 만들어낸다는 거죠. 근데 사탄은 드러내놓고는 안 해. 근데 자기가 세운 자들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요 통로가 되는 그 짐승들이 이 시대에도 많이 있죠. 여기서 말하면 또 큰일 나니까, 정치적이니까 내가 참겠습니다. 목사 중에서도 진짜 아주 그냥 너무 부끄러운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이 시대로 그대로 가져온다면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살아가는데 방해를 하고 그걸 못하게 하고 세상 것에 더 발담그게 하고 세상 것을 즐기게 하고 점점점 예수님으로부터 떠나가게 하고 결국은 예수님을 배신하게 하는 그 일들을 사탄이 짐승들을 통해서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인내와 믿음. 인내는 방향키를 꼭 잡고 배에 방향키를 꼭 잡고 천국으로 향하는 그 방향키가 절대 흐트러짐 없이 끝까지 견고하게 붙잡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인내가 필요하다고. 우리 먹고 사는 문제 너무 중요하잖아요.
예수님은 먹고 사는 문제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너무 중요해요. 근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순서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먹고 사는 문제를 당신이 책임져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건 우선순위의 문제야. 이 순서가 바뀌면 우리가 소속이 어디로? 사단에게 넘어갈 확률이 굉장히 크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딱 이렇게 포인트를 맞추고, 그래서 요 부분을 갖고 뭐 그 짐승의 표가 뭐 베리칩이다 뭐 이렇게까지 가는 건 무리수가 있다. 나중에 이제 가보면 알겠지만 그렇게 현상적으로 일어날지 어쩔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여기 이제 그 요한계시록의 13장에서 말하는 그 말의 개념은 사탄의 소속이 되면 안 된다. 그 당시에 로마 황제와 가장 기독교를 핍박했던 그 로마와 로마 그 황제인 네로, 그들에 대해서 굴복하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죠. 그 다음에 이제 14장으로 넘어갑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14만 4천 지상에서 전투하는 교회 이름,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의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더라. 여러분, 우리 마음의 이마에 누가 예수님의 이름이 있어야 된다니까. 사탄의 이름이 있으면 안 된다고. 그리고 자, 4절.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라. 이야, 우리가 이런 존재가 돼야 되는 거죠. 6절. 또 내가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이 사역을 누가 한다? 두 증인이 하는 거죠. 네. 8절. 또 다른 천사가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사단의 세력이 마지막 때 하나님 앞에 어떻게 심판받고 무너지는 거예요. 네, 모든 나라에게. 여러분 이게 그 물리적으로 어디가 나오냐면 마지막에 대접 재앙 나오잖아요. 일곱 번째 대접 재앙을 딱 받고 인류 역사가 딱 끝나요. 예, 그때 아예 큰 성 바벨론 사탄의 세력이 온데간데 없어지는 거죠. 예. 근데 거기다가 내 인생의 뿌리를 두고 사는 인생이야말로 정말 비참한 인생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광주삶이예배인교회를 통해서 그래도 특별히 이런 마지막 때 이런 것들을 되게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우리가 진짜 결단을 잘 해야 돼요. 성경에서는 알고 들었는데도 네가 이걸 못 지키면 죄값이 더 크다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다른 뭐 이렇게 흐물흐물한 교회 가가지고 안 들었어요. 그러면 좀 변명거리가 되는데 삶의 예배인교회에서 매주 오전하고 오후하고 막 목요 모임하고 막 끄떡하면 들었으니까 이게 변명할 거리가 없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더 잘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앞으로 조금만 전해주시면 안 돼요. 아니, 이미 다 전해가지고 안 돼요. <laughs> 9절 또 다른 천사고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로마 황제의 소속이 되면, 로마 황제에 의지해서 살아간다면, 사단에 의지해서 살아간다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받을만 하면 그렇게 하세요. 저는 절대 안 되겠더라고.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쉬임을 얻지 못하고 영원토록 불과 유황불 가운데 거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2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기밀을. 그래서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탄이 우리를 건들 때 그 씨름이나 뭐 이렇게 보면 한판승 있죠. 막 이렇게 예, 유도나 보면 한판승 있죠. 그렇게 잘 안 해요. 자꾸 예, 발 끝에서부터 간지러우면 이렇게 살살살 피우고 자꾸 옆에 치고 옆구리 치고 막 하다가 결국 무너뜨리는 거야. 그렇게. 그래서 인내가 필요하다는 거. 요 문제에서는 이렇게 해버리지? 뭐 큰 게 있겠어? 에이, 살아가는데 요거 좀 필요한데? 에이, 여기는 하나님 말씀 그냥 타협해버리고 지워버리고 그냥 이렇게 하지? 이게 쌓이면 뭐가 되는 거예요? 인내를 지킬 수 없다는 거예요. 인내와 믿음을 지킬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른다는 거. 여러분, 하나를 내주지 마세요. 하나를. 하나를 내주는 순간 열을 다 내주게 돼 있어. 그게 사탄의 전략이니까. 하나도 안 내줘야겠다. 그래서 하나를 혹시 내줬으면 너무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그 하나를 다시 세우려고. 근데 6개, 7개, 8개, 9개까지 주고 내 인생 이렇게 그냥 살다 가는 거지. 아니요. 살다 가는 게 아니라니까. 살다가 다시 순간 갔다가 영원히 사는 데가 있는데 그게 불과 유황이냐고. 불의 호수냐고. 그러면 안 되지 않냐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제가 자꾸 말씀드리지만 이런 심판이 무서워서 예수님을 덜덜덜덜 그렇게 무서워서 믿는 게 아니고 이 심판에서 구원해 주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신 예수님의 그 사랑 때문에 나 같은 존재가 구원받을 수 있고 불의 호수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내가 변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무서워서가 아니라.
그 자녀가 부모님 이렇게 했을 때 무서워서는 어느 정도는 되죠. 예, 아빠가 예를 들면 맨날 매를 들고 막 때려. 무서워서 어때요? 예, 저도 어렸을 때 우리 어머니한테 많이 좀 쓰다듬을 당했죠. 예, 근데 정말 할 때 무서워서라도 안 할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어렸을 때 얘기고, 커서 어머님이 날 존중해 줄 때 그때가 중요한 거야. 그때 어머님을 이제 어머님이 몇 때리면 탁 잡으면 되지. 이게 아니고 그 어머님이 나를 하나의 인격적으로 존중해 주시고 선택을 존중해 줄 때 내가 어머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택을 하고 그런 그 효심 가득한 그런 일들하고 했을 때 얼마나 기쁘시겠어. 우리가 그래야 된다고. 근데 어렸을 때 심하게 때렸으니까 아 무서워. 이게 아니라 안 되잖아요. 자, 14절. 할 게 많은데 여기서 끝나면 성경 쓰기가 별로 안 됩니다. 더 나가야 됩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있는데 이제 마지막 때예요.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져서 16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진다. 그래서 이제 구원 추수라는 개념이고요. 17절부터는 다른 천사가 예리한 낫을 가져서 휘둘러 가지고 19절 보니까 이제 심판이죠. 악인의 머리죠. 천사가 낫을 향하여 휘둘러 땅의 포도, 악인의 머리입니다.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짐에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 말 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 요거 이제 이야기 했죠. 321km다. 막 이게 그래서 이게 그 당시에 쓰이던 그 용어죠. 말 굴레까지 피가 넘쳤다는 건 어마무지한 거죠. 요 정도까지니까. 그게 끝도 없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악인들이 얼마나 많은 거야. 우리가 그 인생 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제가 목회를 하면서도 이게 우리는 요걸 이제 뛰어넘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좀 마음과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밀함을 유지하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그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를 하면서 하루하루를 그렇게 지내가느냐. 우리 교회의 방점은 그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거를 이야기를 많이 해주고 싶어요. 하루 중에서 제가 그 이선희 씨 알고 싶어요 노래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하루 중에서 내 생각 얼만큼 많이 하나요? 난 정말 알고 싶어요. 막 이게 있거든요. 이게 제 감성이 그런가 봐. 그러니까 늘 주님하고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주님하고 그런 하루 중에 주님 생각 얼마만큼 하고 있을까? 이 힘든 시기에 또 어떻게 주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고 있을까? 얼마나 고생일까? 밖에서 일하신 분들. 그런 생각하면서 이제 기도하면서 이렇게 지내는 거잖아요.
근데 전혀 상관없이 주님 생각 상관없이 내가 하고 싶은 거 그렇게 하고 아직 인생이 많이 남았으니까 이것저것 해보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마음대로 살고, 여러분 이러지는 말게. 우리 인생이 몰라요. 누가 먼저 갈지 몰라. 그러니까 하루를 살아도 정말 주님 앞에 열심으로 성실하게 주님과 마음과 마음을 나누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15장. 예, 15장. 예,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2절에 보면 11장 15절에서 15장 2절로 넘어온 거죠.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하면서 쫙 나왔어요. 그럼 우리 주님이 딱 이렇게 오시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떠겠어? 좋겠지. 주님 뒤로 다 모이는 거 아니야. 내 뒤로 다 와 이렇게. 굳이 이제 이미지를 하면 그럼 우리가 뒤에서 막 너무 기쁠 거 아니야. 그럼 이제 저쪽에서는 뭐예요? 이제 일곱 대접 심판 남았잖아요. 거기 하고 얘들이 그 가운데서 말을 들어 처먹어, 안 들어 처먹어? 안 들어 처먹어. 그래갖고 자기들끼리 또 사탄이 해가지고 한번 이제 대드는 거잖아. 우리 주님이 그냥 한 방에 그냥 말씀으로 그냥 보내시잖아. 그럼 우리가 와, 이거 하는 모습이죠. 그런 이미지입니다. 예. 꼭 그렇다는 게 아니고 그런 느낌의 이미지라고요. 예. 그래서 5절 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증거장막 성전이 열리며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네 생물 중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 담은 일곱 대접, 아니 금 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에게 줬어요. 그래가지고 16장에 보니까 이 대접을 땅에 쏟았어요. 그래서 2절에 첫째 천사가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이랬어요. 그러니까 사단의 표를 받은 사람이죠. 사단에 속해서 살아간다니까. 1세기 당시는 로마 황제에게 속해서 사는 사람들인 거죠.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이랬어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쉽게 말하면 이제 영적인 상징적인 게 될 수 있고, 실제적으로 또 역사적 전천년설을 보면 실제적으로 이 사람들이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날 수 있다. 이렇게도 해석을 하고 해요. 어차피 같은 맥락이니까. 3절에 둘째 천사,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을 근원에 쏟으니 피가 됐어요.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그들이 이유는 뭐냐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더라. 철저하게 우리 주님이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서 갚아주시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면 안 돼요. 비아냥거리고 조롱하면 안 돼요. 우리 예수님이 나중에 철저하게 갚아주실 거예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또 따로. 8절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우신지라. 여러분, 그 태양이 앞으로 조금 나오고 뒤로 조금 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알아요? 뒤로 좀 멀어지면 지구가 얼어요. 조금 앞으로 가면 타서 뒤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 피조 세계를, 우주적인 그런 현상들을 움직이시는 거죠. 왜냐하면 당신이 창조하셨으니까. 근데도 보세요. 저쪽에 사단에 속한 자들은 회개해요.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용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 꼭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지금 흉내내는 거죠. 근데 그들은 곧 뭐다? 마지막 때 전쟁은 영적 전쟁이다 아니다? 영적 전쟁이 있는 거예요. 막 우리가 막 핵폭탄 쏘고 막 이런 느낌이 아니라는 거죠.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시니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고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러면서 세 영이 히브리어로 어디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자, 여러분 여기 저 잠깐 보시면, 자, 16, 16. 예, 아마겟돈 전쟁 마지막 영적 전쟁이에요. 그 다음에 19, 19. 뭐라고요? 19, 19가 똑같아요. 예, 세 영이 모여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 그 다음 28. 요게 아니에요. 20장 8절이야. 28이 아니에요. 20장 8절. 똑같은 거예요. 여기 곡과 마곡 막 다 모아가지고 막 그 성도의 진을 두른다 그랬잖아요. 이 세 개가 다 똑같아요. 자, 뭐라고요? 16? 예. 그 다음에 19, 19. 그 다음에 28. 이렇게 되는 똑같은 거예요. 예. 기억을 하고 계시면 너무 성경 읽기가 좋아. 근데 여기서 16, 16은 딱 보면 뭐가 있냐면 바벨론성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단에 속한 자들에 대한 심판이 딱 보여요. 예. 그리고 19, 19는 두 짐승에 대한 심판이 보여. 그리고 20장 8절 보면 사단에 대한 심판이 딱 보여. 그러니까 관점이 좀 다른 거야. 내용은 똑같은데. 자, 17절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아, 그래서 이 마지막 이제 일곱 대접 심판이 나오구나. 그래서 18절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 온 이래로 이 같은 큰 지진이 없더라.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마심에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
이랬어요. 온데간데 없었어요. 예. 그래서 이 마지막 이제 심판 7번째 대접 심판 재앙을 보면서 이제는 예, 인류 역사의 끝이 나 이렇게 예, 하고 21절에 이렇게 보니까 예, 쫙 이제 인류 역사의 끝이 온 거죠. 예, 거기서 이제 살아남은 자들이 어때요? 예, 하나님을 21절 보니까 비방했어요. 예, 그죠? 이제는 그러면 살아남은 자들과 그다음에 죽은 자들, 이전에 죽었던 자들 다 모여가지고 20장 10절 이하로 이렇게 보면 이제 흰 보좌 심판이 시작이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18장까지 하려고 그랬는데 16장까지 했는데 시간이 다 됐어요. 예. 우리 이권사님도 벌써 가방을 들고 계시고요. 예. 그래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 이번 주에 한번 쓰시고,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속한 자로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사단에 속한 자로 살아갈 것인가. 사단은 이 세상에서 내가 편하게 살고 즐겁게 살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고 내가 하나님 돼서 살고 이런 것들을 적용해요. 근데 마지막 때 어때요? 아무런 책임을 지어주지 못한 불의 호수에 그냥 예, 잘 가라고 그냥 이렇게 손만 흔들어 줄 수 있는 존재가 사탄과 사탄에 속한 존재라는 거 기억하시고, 우리의 영원한 인생을 주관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 그 예수님이 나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거. 오직 믿음으로만 반응하라는 거. 이겁니다. 예, 우리가 늘 믿음의 선택을 잘 해서 주님께 사랑받는 자녀로 또 이번 한 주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